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우리가 오늘은 예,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곱셈 공식에 관해서 우리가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오늘 배우는 식들은 물론 예, 어, 다양한 분야에서 예, 많이 쓰이게 되고요. 예, 이것을 증명하는 것은 예, 간단히 그냥 전개를 해보면은 예, 바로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은 일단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우리가 일단 먼저 a 플러스 a 플러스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된다. 우리가 이것을 어, 전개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a, a 플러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ab 마이너스 b제곱이 되기 때문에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xa 곱하기 xb는 x를 곱한 거 먼저 x제곱 그래서 bx가 되겠죠. x하고 b를 곱한 것은. 그리고 a하고 x를 곱한 거 더해 그러면 a 플러스 bx 그리고 a하고 b를 곱한 걸 더해야 됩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가 된다. 마찬가지로 ax 플러스 b 곱하기 씨엑스디는 에이씨엑스의 제곱 플러스 ad 플러스 bc의 x 플러스 bd가 된다. 라는 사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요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X 플러스 a 곱하기 x 플러스 b 곱하기 x 플러스 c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x 곱하기 x 플러스 a, x 곱하기 b, x 마이너스 a, x 마이너스 a 곱하기 x 마이너스 b는 우리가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의 x 플러스 ab가 되니까 요거에다 x 플러스 c를 곱한 게 되겠죠. 그러면 요 항에 x를 곱한 것은 x 삼승 음, 아, 요 항에, 어, 이제, 예, 요 항에 x 플러스 c 곱한 것을 정리하게 되면 x제곱에 x를 곱한 거 x 삼승, x제곱에 c를 곱한 거 씨엑스제곱 나오고요. 그리고 정, 계속 이제 더하게 되면 a 플러스 b의 x제곱 플러스 a 플러스 b 곱하기 cx 플러스 abx 플러스 에이비씨가 됩니다. 이것을 우리가 어, x의 내림차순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되면 x의 삼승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x의 제곱, 그쵸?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씨에이의 곱하기 x 플러스 에이비씨가 된다는 사실. 예. 자, 이렇게 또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을 하게 되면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이거 직접 전개를 하게 되면 플러스 이 곱하기 ab 플러스 bc 플러스 씨에이가 된다는 사실. 우리가 이것도 유용하게 쓰게 됩니다. 네, 쓰게 되고요. 또 우리가 a, a 플러스 b의 삼승 우리가 한번 이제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살펴볼까요? 그러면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 되니까 요거에다가 a 플러스 b를 곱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전개를 하게 되면은 a 삼승 플러스 a제곱 b 플러스 이에이제곱 b 요거하고 요거 곱한 거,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 곱한 거 이에이비 제곱 플러스 그리고 요거하고 요거 곱한 거 b제곱 플러스 a 그리고 b제곱과 b를 곱한 거 b 삼승. 요걸, 그쵸? 요걸 이제 정리하게 되면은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삼 에이 제곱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또 이제 정리를 하게 되면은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삼 에이비에 A 플러스 B를 곱한 게 된다. A 플러스 B의 삼승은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삼 에이비에 A 플러스 B를 곱한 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A 마이너스 B의 삼승을 우리가 해볼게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고요. 여기에 A 마이너스 B를 곱한 게 되겠죠. 그래서 전개하면은 우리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A의 삼승 마이너스 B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정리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A 마이너스 B의 삼승은 A 삼승 마이너스 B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에 A 마이너스 B를 곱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이런 것도 우리가 이제, 아, 이런 거 이제, 아, 이런 것도 이제 자주 보게 되는 폼인데요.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요것이, 예, 생각보다 간단하게 정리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개를 하게 되면 A 삼승, 이게 이렇게 곱한 거 A 삼승, 또 이렇게 곱한 거 A 플러스 B 제곱, A 플러스 C 제곱, A 제곱 마이너스 B, 그리고 이렇게 한 거 A 마이너스 에이비씨, 그리고 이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씨에이 제곱, 플러스, 플러스 A 제곱 B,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비씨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C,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씨가 됩니다. 그리고 요항, 요항에 관해서 다 하나씩 곱한 것은 플러스 씨에이 제곱, 플러스 B 제곱 C, 플러스 C 삼승, 마이너스 에이비씨, 마이너스 비씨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A가 됩니다. 요걸 정리하게 되면은 A 삼승, B 삼승 플러스 C 삼승에 나머지는 다 날아가게 되고, 요 A, A 제곱, A 플러스 B 제곱, 에이씨 제곱 요런 항들은 다 날아가게 됩니다. A 제곱 B는 여기 있고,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여기 있고요. 에이씨 제곱 여기 있고, 어, 그리고, 어, C제곱 A를 빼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 정리하게 되면 남는 것은 바로 A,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를 곱한 것은 바로 A 삼승 플러스 B 삼승 플러스 C 삼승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간단하게 정리가 되죠.
마찬가지로 또 이런 것도 이제 간단히 정리했습니다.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곱하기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요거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하죠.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에이비에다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마이너스 에이비를 곱한 것 같죠. 요것은 우리가 요걸 이용하면 된다. A 플러스 B에 A 마이너스 B를 곱한 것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요걸 이용하게 되면은 요거의 제곱 앞에 부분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이걸 정리하게 되면은 바로 어떻게 되냐? A 사승 플러스 이 에이제곱 B제곱 플러스 B 사승에 마이너스 A제곱 B제곱이 되고, 그래서 이것을 정리하게 되면 A 사승 플러스 A제곱 B제곱 플러스 B 사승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요, 요것은 이제 이렇게 된다. 제가 마스크를 따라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아, 우리가 저번에 곱셈공식 시작할 때, 아, 아, 우리가 요, 요건 이제 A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은 A제곱에, 아, 플러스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된다고 했죠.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A 플러스 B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한 것과 같고, 마찬가지로 A 마이너스 B제곱에 이에이비를 더한 것 같다라는 거 우리가 쓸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A 플러스 B의 삼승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어, A 삼승 플러스 B의 삼승은 A 플러스 B의 삼승에서 마이너스 삼에이비에다가 A 마이너스 B를 곱한 것을 뺀 것과 같다라는 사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우리가 유용하게 이제 쓰이게 됩니다. 예, 우리가 오늘은 이렇게 해서, 예, 우리가 자주 쓰이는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나오는, 그리고 그 사실 어, 삼 차항과 사 차항에 관한 것은 이제 우리가 더 이렇게 많이 이제 알려져 있는 항들이 있지만, 우리가 고등학교 수준에서 우리가 한 요 정도만 다루면 이제 충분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간단히 전개함으로써 또 우리가 손쉽게, 예, 우리가, 어, 예, 증명, 어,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 우리가 곱셈 공식은 예, 여기까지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곱셈 공식은 우리가 이렇게 간단히 살펴봤고요. 또 다음 시간에 어, 관련된 내용을 우리가 나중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